이름, 야, 김제동. 저희 셋이서 냅시다.
나는?
네? 먹어, 먹어, 먹어. 고기 더 먹어.
응.
응, 더 먹어.
<laughs> 응이래 또. <laughs> 이렇게 맛있는 거 먹었는데 우리가 아까 또 미리 준비해놓은 디저트가 있어요.
응. 네네. 아.
네. 식사도 했으니까 디저트 한번 맛보여드릴 것 같은데 어때요?
뭔데요?
티라미수
케이크?
케이크.
진짜로?
우리 뒤에 건빵이 많아갖고 건빵을 이용한 티라미수.
이걸로? 진심?
우리들의 디저트를 꺼내주겠어?
디저트.
디저트.
티라미수.
아, 이건 거의
잘 됐어, 잘 됐어.
이게 티라미수라고?
먹장.
아직 코코아 가루 안 뿌려서 그래.
요것을 랩을 벗기면은 요 밑에 봐봐.
이야. 뭐 건빵인데?
건빵으로 했다 그랬잖아. 자, 요 상태에서 코코아 가루 좀 갖다 주겠어?
아. 네.
오케이. 짠!
이거는 위에다 뿌려 먹는 용도로 쓰는
아, 좋다.
우와!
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아, 확실하네.
피어, 피어.
크리스마스니까 케이크 먹고 싶어서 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빼요?
깔끔하게 떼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오.
<gasps>
한번 딱 놔주시면
오. 우와.
우와, 짱이다.
티라미수! 접시 하나 주시겠어요?
아, 확실하네.
짠짠짠.
아.
어우, 진짜 달라졌어, 레나가.
그럼 이제 요리하는 여자니까.
어이구, 아, 그대로인데요? <laughs> 그냥 악 물어버리고 싶다. 이상형에 요리 잘하는 여잔 없죠?
글쎄요, 뭐 내도 맨날 해주다 보니까 나도 받아먹고 싶은 생각이 있죠.
네.
받아 먹어봤자 오빠 거보다 맛이 없을 거야.
아이, 근데 이제 또 그게 다르죠.
정성.
그치, 그치. 이렇게 티라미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받으시죠.
이게 또
오, 아이스크림 같아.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면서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거 원하시면은 조금 더 일찍 빼주면
아, 커피 향이 확 배었다.
이렇게 해갖고
우와! 대박.
<laughs>
와,
저희는 벙커에서도 이런 거 만들어 먹습니다.
계속 살아요 여기서. <laughs> 제발.
같이?
오늘부터 우리는. 아, 야 이거 진짜 완전 티라미수 이거 아니 뭐지?
진짜 대박이야.
그리고 더 깜짝 놀란 게 그냥 건빵이 진짜 많이 딱딱할 줄 알았는데 살 녹네.
생각보다
게다가 커피 향도 많이 배어있지.
커피를 촉촉하게 적셨기 때문에
아 이게 근데 뭐예요 이게?
생크림.
근데 왜 크림이 약간 딱딱한 약간 아이스크림 식감이 나지?
얼렸잖아.
치즈가 들어가서 거기 크림치즈.
아 되게 부드러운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아요 지금. 와 진짜 말 다 했다 진짜. 와. 야 이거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는. 반신반의 했었거든. 근데 진짜 티라미수야.
오빠 못 믿니?
이제 믿어.
크리스마스네. 가족끼리 이러고 케이크 나눠 먹고 있으니.
저는 왜 안 주셨죠?
<laughs> 뭐라는 거야?
안 줬어, 나.
나도 안 먹었어.
건빵 하나씩.
이게 또 건빵이야? 이거?
응.
이거?
응.
이게? 아 맛있어.
오히려 케이크 시트 같은 경우는 너무 물러가지고 조금 살짝
맞아.
맞아요.
씹는 느낌도 있는 듯한 그런 매력이 또.
김제동을 먹고 후식으로 이걸 먹는 거죠.
후식도 먹었지만 배가 덜 찼어. 응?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나갔다 와야지.
어디를?
생각보다 빨랐던 사람.
출발!
평가를 해야 되면 출발!
로드호그 출발!
갈고리 출발! 어, 변신한다.
변신한다, 나.
로드호그 나온다.
자꾸 화나게 하면 변신한다.
일단 우리는 티라미수 레시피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기 위해서 생존 일지를 페이스북 페이지에다 올려놓을게요.
Yes! 오케이. 쿡올데드 페이스북 페이지
간단하지만, 너무 간단하지만 그래도 천천히 보고 따라하실 수 있게끔
오셔서 보시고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따봉따봉 눌러주세요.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어우, 좋아요가 지금 막 어마어마해.
<gasps> 250만 개는 오바지?
이제 떠나야 돼요.
아, 아직 안 갔어?
아, 망했어. 픽업 때문에 어떡해.
로드호그 화이트 스킨 나왔습니다.
눈.
<laughs> 로드호그 크리스마스 전설 스킨.
야, GD가 울고 가겠다, 야.
일단 한번 쓰고 이제 준비하시죠.
같이 안 가?
같이 가야죠. 예, 가려고 저도 준비해야죠.
나는 처음이라 여기 편의점이 어딘지도 잘 모르고.
예. 자, 일단 좀 알아두셔야 될 게 몇 분 가능하다?
30분.
그렇죠.
30분.
본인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 본인이 지금 정신 놓고 있으면 안 돼요.
아니, 나는 그 가면은 못 돌아올 것 같아가지고.
아니. 간단해요, 간단해요. 준비 일단 빨리 쓰시고.
이거 쓰면 또 이제 되게 세지는데?
어우, 말도 못 붙이겠다.
아우, 야.
우와, 우와, 짱이다. <laughs> 진짜 최고다.
야.
아유, 좋다.
좋아. 아우, 좋아. 야. 야. 자, 가시죠. 나 먼저 올라가시고.
가자.
아, 예, 갈 거예요. 예. 일단 이거 먼저 올라가셔야지.
아니, 뭔가 당하는 느낌인데?
가는 거야?
제가 편의점 싹 쓸어 올게요.
맛있는 거 많이 갖고 와.
네.
일단 위에다 이거 올려놓고.
우리 오빠!
잘 가요. 자, 이제 문 닫을게요.
아, 이러면 안 되지.
30분이에요, 30분. 굿바이, 굿바이. 조심해.
왜 우리 오빠 그냥 보내, 왜?
저 사람이 바보야, 내가 봤을 때.
우리 오빠한테 바보라니! 네가 더 바보야!
그래, 바보야, 나도.
아, 핵전쟁의 여파로 사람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숨쉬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핵은 이 세상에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아까 벙커의 주인이 얘기한 편의점이 저쪽에 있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너무 바빠서 못 올렸어 나는.
나도 거의 2주 동안 2개밖에 못 올렸어. 여기서 어떻게 올려?
우리 서로 알려주게 할래?
갑자기 왜?
그냥 요즘 들어 좀 알려주는 거야.
오빠 푸드 뷰티 해볼래, 그럼?
푸드 뷰티가 뭐야?
예쁘게 요리하는 거지. 뷰티처럼 말하는 것도 그냥 이 감자의 표면은 이러니까 약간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결을 따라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어때? 짱이지? 새로운 소재로 그렇게 해봐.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거지 이제.
그러니까 오빠가 원하는 게 그런 것 같은데?
지금 피폭당하지 않은 사람들이 저를 지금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집주인이 얘기한 편의점에 도착을 했고, 그럼 들어가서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안은 괜찮다고 했으니까 신속하게 털어볼게요. 하나, 치즈, 치즈, 그리고 좋아, 이제 다시 나가봐야겠어. 나가봐야겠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로드복이다.
빨리 벙커로 돌아가야 돼.
오빠가 원하는 게 그런 거 같은데? 해볼래?
오케이, 도전.
푸드 뷰티? 도전?
뷰티 톤 푸드 영상 튜토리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완전 졸렸는데 갑자기 잠 깼어.
<laughs> 자, 어떻게 하면 돼?
무슨 요리 할 건데?
감자 요리를 할 거야 이제. 그래서 감자 껍질도 벗겨서 얇게 채 써는 거 이제 할 거거든. 어떻게 해야 되지?
보자. 제품 컷 찍어야지.
제품컷?
어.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는 이렇게 제품이, 이게 화장품이 어떤 화장품인지 보여줘.
응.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초점 잘 맞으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예쁘게 얼굴 옆에 이런 식으로. 진짜 우리 다 그래, 뷰티.
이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오빠 예뻐.
이렇게 하면 감자 날아오지. <laughs>
그냥 깎으면 안 되지. 잘했고 이제 설명해줘야지. 뭐를 해볼 거예요.
자외선이 많은 날은 톤이 한 톤 정도 up되기 때문에 한 톤 정도 다운되기 위해서 한 번 더 벗겨줄게요.
<gasps> 많이 봤네. 누구 걸 그렇게 많이 봤대?
봐봐요, 네 거밖에 더 있냐?
그러니까 이런 모션도 해야 돼. 표현을 하는 거예요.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laughs> 뭐 나레이션 더빙이 되더라도 더빙이어도 이걸 발라줄게요 하고 그냥 이렇게 심각하게 바르는 게 아니라 가볍게 발라줄게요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모션을 하잖아. <laughs> 아, 못 살겠다. 그리고 이거 하나 해줘. 손 조심하라고.
손 조심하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아, 이건 못하겠어. <laughs>
죄송한데 다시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제가 위에를 못 잡아가지고.
진짜 욕먹을 것 같아, 이거 진짜.
귀엽다.
On the next episode of Daya TV's Cook All Day.
뭐뭐 사왔어?
안 사왔어, 다 훔쳐왔지.
있는 거 다 들고 왔죠.
핫하다는 메뉴들 다 있는 것 같아.
카피 공용 주파수를 통해 공지한다.
라이브를 하라고 지금?
생방송 쿡올데드.
그냥 화장실 청소만 해.
부엌 청소는 안 해도 돼?
부엌 청소 같이 할게.
알았어.
변기 막 막아놔도 돼?
그건 좀 그런데?